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 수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처음 보는 스티커는 딱히 없었어요. 물론 여기 보이시는 요 벚꽃 스티커가 있기는 하지만은 제가 지금 리프가 어-, 없거든요. 왜 리프가 없는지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좀 드리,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벤트 아이템이 복원이 되었습니다. 우선 이거를 바로 보러, 보러 간다라고 하시면은요, 하나는 꿈의 파스텔 캠프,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반짝반짝 별입니다. 참고로 제가 원래 여기에 사십 리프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모두 다 이렇게 개수를 맞추고 싶어가지고 이거 하나, 이거 두 개, 그리고 이거 하나를 각각 만들어줘서 그냥 복원 재료가 없이 그냥 리프로 만들어서 사십 리프가 있는 거를 제가 그냥 전부 다 소모를 해버렸고요. 여러분들 요 아이템 두 개는 좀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범용성 있게 뭔가를 만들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복원 재료가 되신다라고 하시면은 앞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 큰 별, 이게 동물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호작용이 있거든요. 그리고 어두운 배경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그냥 별만 배치를 하셔도 뭔가 좀 행성 같은 느낌으로도 연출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이거 말고, 아, 저는 날묘님 복원 재료가 별로 없어요. 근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지나갈 수 있는 저기 뭐지 인테리, 인테리어에 따라서 만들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는 별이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 낮은 별이, 낮은 별이 있어요, 여러분. 낮은 별은 밑으로 못 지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복원 재료가 별로, 그러니까 복원 재료가 다섯 개 정도밖에 없고 여기서 뭘 사야 될지 고민이다 라고 하면은 저는 그냥 이거 노란색 별 아니면은 흰색 별, 낮은 별을 살 것 같긴 해요. 그렇, 그렇지만 복원 재료가 많고 리프를 좀 넉넉하게 다 쓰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시면은 최대한 이렇게 뭔가를 좀 세트적으로 꾸미신다라고 하시면은 이거, 이거 그러니까 리프가 넉넉하고 복원 재료가 많으신 분들 한정에서예요. 요거 생각보다 되게 예쁘거든요. 이거 범용성도 좋고 활용성도 좋고 또, 또한 밑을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되신다라고 하시면은 아까 전에 제가 말, 말, 말씀드린 저 아이템을 만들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세요. 자, 그러면 반짝 별 아이템에서는 제가 추천을 해드렸고, 여기에서는 무엇을 추천을 해드려야 되냐?
여기서는 일단은 디저트 같은 거류를 좋아하시는 분이시면은 요런 디저트를 만들어 주시면 되시지만은, 아마 제가 지난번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을 텐데 방석을 아마 좀 추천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방석 나쁘지 않습니다. 요런 귀여운 방석, 물론 제가 잘 쓰는 방석은 아니지만 요런 귀여운 방석, 아마, 아마도 요거랑, 그리고 기본 아이템에 여러분 보시면은 이거 있잖아요. 이거랑 그리고 이번에 어쨌든, 이번에 어쨌든 기간 한정에서 나온 요런 뭔가 잠자는 공, 뭔가 잠자는 꿈나라 같은 테마를 원하시는 분이시라고 하시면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요거, 요거 파스텔, 파스텔 방석 중에 두 개 중에 <coughs> 죄송합니다. 비염이 두 개 중에 하나를 구입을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크게 여러분들한테 크게 뭔가를 말씀드릴 건 없어요. 근데 다만 제가 앞에서 제가 어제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좀 그 여러분들한테 일상 라디오를 찍고 뭔가를 간만에 무과금 테마로 한번 꾸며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게다가 무과금 테마 하면은 제 시청자 중에 군양이님이 계시, 계, 군양이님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laughs> 어, 제가 비염 때문에 지금 코가 자꾸 막히는데, 군양이님 캠핑장을 보고 나서 아, 저거는 내가 뭔가 나도 뭔가 무과금 컨셉으로 좀 꾸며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꾸민 게 요 카센터 테마입니다, 여러분. 참고로 저는 무면허예요. 저는 안전 불감증이 심해가지고 면허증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냥 항상 뚜벅이, 뚜, 뚜벅이로 버스 위주로 타는 사람인데 카센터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 다 지나갈 수 있게끔 세팅을 해줘 봤고요. 요거 공구함 열리는 거 알고 있으시죠, 여러분? 이게 참고로 오케이 모, 오케이, 오케이 모스, <laughs> 발음이 안 되네요. 아, 아무튼 오케이 모터즈를 보고 만든 게 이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공구함 같은 것도 상호작용이 있고, 요거는 자동차 밑으로 들어가서 뭔가를 수리하는 연출을 한번 이렇게 침대로 배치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닥이, 바닥이 여러분 시멘트 바닥이에요. 시멘트 바닥 리프템인데 이거 말고는 전체적으로는 전부 다 무과금 테마입니다. 동물, 동물 우정 가구도 있고요. 그리고 햇살 광장에서 파는 아이템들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한번 카센터 테마를 한번 꾸며봤어요. 그리고 최근에 나온 동물 우정 아이템에 여기 보이시는 주사위, 주사위 오디오까지 해서 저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아, 제가 지금 <laughs> 비염이 되게 심해가지고 이게 숨이 잘 안 쉬어지면서 자꾸 코, 자꾸 코를 자꾸 킁킁거리게 되네요. 오늘도 저한테 기프트를 보내주신 분들이 있으시죠? 썬써리님 오랜만이시네요. 레드 기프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엘레강스 에센스가 저한테는 되게 귀해요. 요것도 같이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분양이님 레드 기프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요리사 컨셉이신가요? 아, 저 선글라스를 저도 사고 싶기는 한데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재원님도 레드 기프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안재원님한테는 제가 부계정인 뮤나리로 에스피 하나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취향저격님 빛나는 유리의 심포니 기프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 또 있으시네요, 아직. 달콤한 기쁨 리치님도 red, red gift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요거 엘레강스 에센스 다시 한 번 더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그러면 여러분, 오늘 너무 죄송하지만 일상 라디오는 진짜 좀 짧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아마 개인적으로 내일 여섯 시쯤 아니면은 아마 그리고 내일 세 시쯤에 업데이트가 되거나 아마 내일 여섯 시에 프리뷰 아이템이 뜰 것 같기는 한데 개인적으로 오늘 나오길 좀 바랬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오늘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았다라는 점. 그리고 지금 묘나리가 다 끝났어요. 묘나리가 토용 아이템을 다 끝냈거든요. 그래서 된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여러분들한테 무과금 테마로 최대한 빨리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여러분 너무 죄송하지만은 일상 라디오는 여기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laughs> 비염 자꾸 아까 전부터 계속 킁킁거리는데 비염 때문에 지금 목소리도 목소리고 자꾸 자꾸 킁킁 소리가 나서 아무래도 길게를 길게 녹화를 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오늘은 여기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뵐게요.